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동석바입니다. 제가 이번에 축구를 하다가 전방십자인대를 다쳐가지고 수술하는 바람에 영상 업로드가 한 달가량 지체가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대한민국 6월 무역 동향에서 본 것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에서 어떤 산업이 흑자를 내고 있는지, 어떤 기업이 유망한지 대해 알아보고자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들어봤을 겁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 함은 전기차, 바이오, 친환경 기업, 원전, AI, 로봇 등등이 있을 건데, 특히 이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산업이 전기차 산업입니다. 전기차 산업이 이런저런 안 좋은 뉴스도 있고 이런저런 기본적인 사고들도 많지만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면 확실합니다. 또 제조업 부진으로 대중, 대베트남 의존도가 낮아지고 있고 경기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IRA 법안을 통과하기 위해서 많은 기업들이 자원을 찾아서 중국을 떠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는 브릭스라는 나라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추가가 돼서 브릭스 플러스 인도네시아, 아르헨티나가 자원 강국이 되고 있고, 특히 대한민국에서 많은 관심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인도네시아나 스페인어 둘 중에 한 개가 될 거라고 저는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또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철강, 전기차, 2차전지, 자동차, 가전제품, 철강, 선박, 또 건설기계 등이 흑자를 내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산업들은 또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큰 두각을 나타냈고요. 일단 주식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가, 주식시장이 경제 상황을 다 대변하지 못하고 여러가지 변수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또 운이 좋게도 이러한 흑자를 기록한 산업 기업들이 주가가 폭등한 경우도 있고 우상향한 기업들도 있고 반대로 폭락한 기업들도 있고 우하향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업들은 영상 중 후반부에 살펴볼 거고, 우선 주식시장의 주가를 반영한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기차 시장입니다. 중국을 제외하면 대한민국이 전기차 세계 1등입니다. 중국의 인구를 세계 인구에 대입을 했을 때 20%라는 굉장히 큰 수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또 중국 내에서 전기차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일조를 했다 보고, 또 IRA를 우회해서 뭐 미국의 포드라든가 GM이라든가 테슬라 같은 완성차 업체가 단가 싸움에서 유리하게 하려고 중국의 LFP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뭐 반불법적인 행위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한국에 에코프로 BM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뭐 포스코 퓨처엠이라든가, 근데 포스코 퓨처엠 아직 기술 개발이 덜 됐고 에코프로 BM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잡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코프로 BM에서는 NCA, NCM 그리고 삼성 SDI랑 LFP 배터리를 만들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NCA, NCM이 LFP 배터리 상위 버전입니다. 그래서 뭐 물류비, 인건비 이런 걸 고려하고 단가를 고려했을 때 판매가 가능하고 흑자를 내면 뭐 한번 해볼 만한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준비를 하겠죠. 또 이제 서론이 길었고 전기차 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뭐 배터리 회사, 또 자원 광산 회사, 그리고 양극재 회사를 대표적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배터리 회사가 SK온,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가 있을 겁니다. 뭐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제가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좋은 기업입니다. 뭐 세계 점유 2등 기업이고 중국에서는 감히 쫓아올 수 없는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특허권을 갖고 있습니다. 뭐 또 삼성 SDI나 LG에너지솔루션도 북미랑 유럽에서 러브콜을 받아서 공장을 증설하고 있고 지금 가동 중에 있습니다. 또 이제 포스코 홀딩스라는 광산 자원 기업이 있는데 이것도 세계 1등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한민국 1등 광산 기업이라 할 수 있죠. 뭐 지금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리튬을 만들고 있고 또 인도네시아에서 니켈을 광범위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하고 있고 뭐 끊임없이 이러한 광산 자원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금양은 몽골 그리고 아프리카 콩고였나 거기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제 양극재 회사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게 세계 1등 기업인데 이거는 제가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좋은 기업입니다. 뭐 한국 배터리 기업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건 당연하고 북미 그리고 유럽에서도 세계적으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공장을 짓고 있고 캐나다에서도 짓고 있고 곧 미국에서도 공장을 만든다고 합니다. 에코프로 글로벌이라고 하고요. 이런 것들 제가 말한 정보들은 전부 다 네이버에 쳐보면 나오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또 전기차 기업이 최근에 다 폭등을 했는데 그만큼 실적이 올랐는데 그게 주가에 반영되지 못해서 폭등을 했죠. 근데 이게 정치권과 연루가 되고 좀 공매도가 계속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서 많은 경우에는 50% 정도까지 빠졌습니다. 지금 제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또 2020년부터 구매를 해서 많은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철강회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철강이란 진짜 대한민국의 골격, 대한민국을 지탱하고 있는 산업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중화업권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없으면 안 되는 분야고 거의 모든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 1, 2, 3위를 다투는 나라가 미국, 일본, 한국인데 대한민국의 강판, 특수강, 컬러강 등이 인정을 받아가지고 그 좋다는 미국, 일본에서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끊임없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렴한 강판 철강들은 인도랑 중국에서 세계 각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제가 보여드리는 기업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러한 철강 회사들입니다. 또 철강산업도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또 공매도 세력 때문에 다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산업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인도에서 GM 공장을 인수를 해서 전기차 생산 라인으로 바꾸고 지금 가동시키고 있고, 사우디에 중동에 최초로 공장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전기차 아이오닉5의 인기, 현대차의 인기가 급부상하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이러한 여러 긍정적인 반응이 들리고 있지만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부정적인 여론이 대다수입니다. 전기차가 기름차보다 사건 사고가 많은 건 지금 당연하고요. 아직까지 기술 개발이 덜 됐고 상용화가 덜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국내에서는 고액 연봉, 좋은 복지를 바탕으로 취업하기 굉장히 힘들고 또 강성노조가 자리를 꽉 잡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는 이러한 강성노조를 죽이고 있는 추세인데 기업에 방해된다고 아직까지 현대차에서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보고 깜짝 놀란 게 노조에서 건 조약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 딸은 현대차 입사 시 무조건 최우선시켜야 되고 무조건 입사가 돼야 된다는 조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강성노조인지 이게 공산주의인지 아니면 이게 아무튼 상대적으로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대한민국 중견 자동차 회사들이 좋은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서연이화나 DN오토모티브, 성우하이텍, 화신 이런 좋은 기업들이 많습니다. 또 최근에 보시면 이러한 기업들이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공매도 세력에 의해서 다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이러한 기업들의 국내 지사뿐만 아니라 해외 지사에서도 꾸준히 실적을 지키고 있고 매출 다변화를 통해서 다양한 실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전제품입니다. 가전제품에서는 막 퍼시스, 현대리바트, LG전자, 삼성전자, 또 청호나이스, SK매직, 쿠쿠홀딩스, 에이스침대, 이러한 다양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또 쿠쿠는 그 중에서 실적에 잘 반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고, 나머지 기업들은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아직까지 흐지부진한 상태입니다. 또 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 중에서 SK매직, 청호나이스는 상장이 안 되어 있는 회사고요. 또 이러한 비상장 회사들이 대한민국 수출, 흑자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교환학생을 갔을 때 쿠쿠, 또 코웨이 이러한 기업들이 이미 동남아시아에서는 이름을 날리고 있었고, 또 이러한 기업들이 또 중국에서도 이름을 날리고 있는 추세고, 특히 미국, 호주에서 가성비 좋은 한국 제품이라고 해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옛날에 소닉이 생각나는 그런 부분이네요. 다음은 조선업입니다. 여러분들 조선업은 순환이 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중국이 최근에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점해서 세계 각국에서 수주를 받아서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러한 중국의 수주를 맡겼던 기업들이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우조선해양이라 들어봤을 겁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정치권과 굉장히 연루가 많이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나쁜 쪽으로요. 그래서 정치를 하다가 좀 도와주거나 안 되면 그냥 대우조선해양으로 보냈습니다. 그냥 보내도 밑에 직으로 보낸 게 아니라 과장, 부장급으로 보냈습니다. 근데 왔는데 부정하게 왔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건 없고 그냥 시간만 때우다가 청소만 하다가 앉아있다가 가는 게 대반수였습니다. 또 기업은 적자를 기록하는데 또 돈은 줘야 되고 또 실적은 안 지키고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이러한 부실기업을 관리하는 데가 한국산업개발입니다. 한국산업개발, 한국산업은행입니다. 이러한 한국산업개발은행이 더 이상 감당이 안 되겠다 해서 대우조선해양을 시장에 내놨습니다. 근데 그거를 한화에서 인수를 해서 대우조선해양을 한화오션으로 이름을 바꿔서 지금 운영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탑3 조선업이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입니다. 지금 한국 조선업이 지금 붐입니다. 지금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고 지금 한화오션에서는 타이밍을 잘 마주쳤습니다. 한국에서는 중국에서 못하는 친환경 고부가가치 산업, 선박, 그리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금 세계 각국의 선박들이 친환경을 우선시하는 그러한 분위기 때문에 한국에 수주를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노를 굉장히 빨리 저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주를 많이 따내야 되고요. 또 지금 상반기에 수주량을 많이 도달을 시켜놨고 매출액도 그만큼 찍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그만큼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주가를 보시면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다가 다시 자리를 잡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는 이러한 부분에서 다시 한국의 중공업이 중국을 압살하고 세계 기반의 대한민국 성장 기반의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건설기계입니다. 한국의 건설기계는 두산, 현대가 꽉 짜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또 사우디의 네옴시티, 중국, 남미, 동남아시아, 북미, 중앙아시아, 남유럽, 아프리카 쪽에 의한 자연 이상기후로 인한 자연재해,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나중에 전쟁이 끝났을 때 우크라이나를 재건하기 위한 이러한 중장비 사업의 특기가 한국에 이루어질 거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요. 또 두산 바킷 같은 경우는 두산을 먹여 살릴 만큼 큰 호실적을 찍고 있고, 또 현대 인프라코어, 현대 일렉트릭, 지금 무슨 기업의 이름이 자세히 생각이 안 나는데 무슨 현대 솔루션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거 세 개만 해도 지금 현대에서 큰 실적을 나타내고 있는 부분이고 엄청난 자본을 축적했다고 합니다. 건설기계 쪽에서만 해도. 또 나중에 이러한 재건 사업이 끝나고 자연재해 복구 사업이 끝났을 때 중장비에 대한 기대치 그리고 실적이 줄어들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하루빨리 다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또 중장비도 주가를 보시면 최근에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 다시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주식시장을 바탕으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 대중 의존도가 낮아졌고 베트남 의존도가 낮아져서 제조업이 불황입니다. 여러분들 아버지한테 여쭤보시거나 주변 사업하시거나 근무하시는 분들께 여쭤보시면 이런 제조업 쪽에서는 약간 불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감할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산업은 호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출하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런데 기술 장벽이 낮아지고 경쟁업체가 많아지다 보니까 시장의 물량이 많이 풀려서 단가가 낮아졌습니다. 또 이제 하이엔드 반도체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또 출하량을 맞춰야 되다 보니까 공장 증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게 얽혀져서 반도체 산업의 적자를 기록하는데 한몫을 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또 유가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서부 텍사스유, 브렌트유, 두바이유 이런 게 굉장히 높아졌고 이러한 현상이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대한민국 같은 중화공업을 바탕으로 해서 수출을 하는 나라의 그런 기업의 치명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지금 정부에서 보조금을 줘서 그렇지 기름값에 대해서, 만약에 기름값에 대해서 지원금이나 보조금을 안 줬으면 자동차 기름을 넣는데도 지금 1,700원, 1,800원 선에 유지되고 있는데 벌써 2,000원 선이 넘었을 겁니다. 그만큼 치명적이고 대한민국 무역에 있어서도 좀 안 좋습니다. 또 기업도 실적 부분에 있어서 적자를 기록할 거고요. 많이 매출이 낮아질 거고요. 지금까지 서론이 많이 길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흑자를 내고 있는 산업 중에서 몇 개의 기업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흑자를 내고 있는 산업 중 더 많은 기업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기업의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서 구두로는 설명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간도 많이 소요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보기 좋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이 기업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굉장히 좋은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쉽게 양질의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꼭 더보기란에 기업 정보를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기업들이 있는지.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유망산업 기업인 친환경, AI, 반도체, 엔터, 로봇 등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말하는 이러한 정보들은 몰라도 되는 정보들입니다. 근데 아는 게 힘이라고 나중에 취업 전선에 뛰어들거나 이직할 때 이러한 기업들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러한 산업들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거고요. 흑자를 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유망산업이니까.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러한 대한민국에서 흑자를 내고 있는 산업, 유망산업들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